2025 K3 리그 23라운드 FC 목포와 양평FC의 경기를 목포 국제축구센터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상준입니다. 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김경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먼저 선발 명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C 목포입니다. 김명군 감독 대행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성수, 이규석, 김재현, 이지석, 마이클, 임대준, 김재철, 김정현, 김현우, 안경찬, 박진우 선수가 출격합니다.
네,
양평FC 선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현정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신재민, 현재훈, 최승호, 김동욱, 전진, 조완, 박준용, 이용수, 최효준, 덴젤, 마지막은 클린즈만이 출전합니다.
하거든요.
그렇죠. 자, 이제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전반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푸른색 유니폼이 목포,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이 양평입니다. 오른발 올려줍니다. 멀리 가는데요.
오!
뒤쪽에서 헤더. 자, 한 번 더!
와!
막아냈습니다. 신재민!
야, 신재민 선수에게 실전 감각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취소할게요.
그렇습니다. 신재민, 이상무 완벽합니다.
네, 지금은 코너킥이 아예 궤적 자체가 뒤쪽에 있는 선수를 바라보면서 올라왔거든요.
네.
사실상 오픈 찬스에서의 헤더였는데
그리고 지금은 이제 양평의 첫 번째 프리킥입니다. 조원의 프리킥 떨궈놓고요. 그대로 슈팅!
오!
높게 떴습니다. 그대로 슈팅을 한번 가져가 봤던 클린즈만인데요.
클린즈만 선수가 사실 오늘 경기 모습이 많이 안 보이긴 했었거든요.
네.
경기가 안 풀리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에게 왔던 찬스 때 바로 과감한 선택을 해봤는데, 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조금 높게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클린즈만의 슈팅.
있었는데 사실 공격수라면 저 정도의 욕심은 있어야죠.
그렇죠. 결국 시도를 해야 득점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네, 지금은 압박 강도를 많이 높였어요.
자, 빠르게 가면 덴젤. 오! 자, 일단은 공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
박성수가 위기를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양평 선수들이 이 20분이 지나가자 곧바로 강하게 압박 강도를 높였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덴젤의 압박에 일단 마이클 선수가 박성수에게 여유있게 패스를 잘 해줬거든요.
네.
어우, 위험했습니다.
지금은 두 선수 간의 충돌이 좀 강하게 일어날 뻔했는데 박성수 골키퍼가
조한이 일단 완급 조절하면서 천천히. 자, 여기서 끌어냈습니다. 아크 정면인데요.
붙여넣었어요.
그대로 갑니다.
자, 그대로 가나요?
박스 안쪽 슈팅!
오른발! 와!
살짝 벗어납니다.
아, 이번에는 김정현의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자, 동료들이 빠르게 붙어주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김종현 선수가 완벽하게 패스 차단 이후에 슈팅까지 만들어봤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 지금은 김재철 선수가 조금 더 북 선수가 아니라 클린즈만 선수가 대기하네요.
그렇습니다. 클린즈만 가는데요. 그대로 굴절되면서 뜨고 말았습니다.
오! 자, 오늘 클린즈만 선수가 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은 아쉬움에 한번 얼굴을 닦아봅니다.
네, 클린즈만 선수도 사실 춘천에서도 그랬지만 이번엔 좀 힘이 많이 들어갔네요.
그렇습니다. 굴절되면서 그대로 나갔고 목포의 골킥으로 경기 다시 재개되게.
자, 오른발로 그대로 가는데요.
곧바로!
살짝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상당히 날카로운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수비벽을 넘기면서 한번 곧바로 슈팅 노려봤는데 크로스바 상단을 살짝 넘어갑니다.
일단 신재민 골키퍼도 반응하지.
자, 짧게 갑니다.
자, 마지막 공격이 될 것으로 보여요.
자, 올리지 않고 직접 들어가는 김동욱.
돌파가 됐어요.
자, 왼발로 붙여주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자, 뒤로 가는 헤더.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골라인 벗어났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코너킥으로 가지 않고 그대로 전반전을 마무리하면서 FC 목포와 양평FC의 전반전 스코어는 0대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을 위한 준비를 마쳤고요. 이제 킥오프를 준비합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후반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좌측에 흰색 유니폼이 양평, 우측에 푸른색 유니폼이 목포.
또 경기를 풀어 나갈 수 있겠죠.
자, 양평이 이번엔 왼쪽 측면을 노립니다. 전진. 자, 뒤로 잘 내줬습니다. 잡아놓고 조한 그대로 오른발 슈팅! 살짝 벗어납니다.
아, 지금은 밸런스가 약간은 무너진 상황이었는데 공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자 곧바로 슈팅으로 연결했던 조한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진 선수가 조한에게 잘 내줬고 곧바로 슈팅을 만들어봤지만 아쉽게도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조한 선수는
자, 여기서는 터치 미스예요.
터치 살짝 길었어요.
자, 그대로 먼 거리 직접 슈팅!
오!
막아냅니다. 신재민!
우와!
신재민이 본인이 골문 안쪽으로 들어가고 공은 바깥쪽으로 쳐냈습니다.
이야, 서도엽 선수가 이번에 정말 과감하고 멋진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신재민 선수는 정말 오늘 경기 본인을 왜 선발 출전시켰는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선방을 보여줬네요.
크로스. 자, 떨궈놓고 밀고 들어가는데요.
흘러나왔어요. 돌파가 되고 있는데요.
빙글 돌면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원정팀 양평이 먼저 앞서가요. 스코어 1대0.
와, 이 혼전 상황에서 결국에는 양평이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은 박스 앞쪽에서의 혼전 상황이 일어났고 이 저돌적인 돌파가 결국에는 막히지 않으면서 터닝 슈팅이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캡틴 김동욱이 류수혁 선수의 축구를 닦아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그리고 또 celebration까지 보여줬는데 팀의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의 득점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선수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여기서 일단 잘 버텨냈거든요. 이어진 세컨 볼을 여기서 공을 간수하는 시간이 있었더라면 상대방 선수들의 견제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었는데 지체하지 않고 슈팅을 연결했던 것이 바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교체로 투입됐던 류수혁 선수가 득점을 가져가게 되면서 이제는 원정팀 양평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스코어 1대0.
이렇게 되면서 류수전을 가지게 됩니다.
자, 살짝 잘 내줬습니다.
지금 잘 보내줬어요.
박스 안쪽인데요. 그대로 낮게 끌어주는 거!
Cutback 내줬어요. 와우!
자책골이 될 뻔했습니다.
자, 김재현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일단 상대방의 cutback을 잘 막아냈고요. 양평의 역습 확실히 날카로워졌습니다.
이 조한 선수가 확실히 날카롭게 또 파고 들었고요.
네, 지금은 김재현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이 세트피스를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높게 띄웠습니다. 최범경의 프리킥 박스 안쪽에서 밀어냅니다. 먼 거리 슈팅 높게 떴습니다.
와우! 아, 지금은 조금 더 침착하게 만들어 나갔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풀리지 않다 보니까 조금 욕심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과감하게 한번 슈팅을 때려봤었던 이준석인데요. 여기서 프리킥 헤더로 일단은 흘러나온 세컨 볼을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붙여줍니다. 낮게 가는데요. 자, 지금은 컨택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하, 맞지 않았어요.
조한. 다시 한번 뒤쪽에서 뛰어보냈습니다. 자, 머리로 떨궈놓고 왼쪽에서 키를 넘기는 슈팅!
흘러나왔어요!
골! 들어갑니다.
와!
엄청난 센스, 엄청난 마무리. 스코어 2대0 양평이 더 달아납니다.
와, 오늘 양평의 이 교체 카드는 모두 적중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정건욱 선수인 것으로 보이거든요. 지금은 이 양평이 항상 하던 그 패턴에 뒤쪽에서 올라오는 패스, 그리고 긴 신장의 선수가 머리로 떨어뜨려주는 패스, 그 이후에 마무리까지 나왔는데요. 확실히 오늘 경기도 양평이 본인들이 준비한 플랜대로 경기가 잘 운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지금 여기서 머리로 떨궈놨고, 이 슈팅 여기서 이게 말이 됩니까?
네, 자, 정말 이번에 슈팅도 정말 센스 있는 슈팅이 나왔고요. 현재훈 선수도
조한. 자, 두 명 사이 일단 빼내고 있습니다.
흘러나왔어요.
최범경 살짝 띄워준 공 박스 안쪽 가슴 트래핑 이후 슈팅 막아냅니다.
연결됐어, 오른발! 와!
막았어요.
야, 오늘 경기 양평 골키퍼 자리에 골이 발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들어오는 골키퍼마다 선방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잘 떨궈놓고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박상혁이 날아올랐습니다.
아, 오늘 서도엽 선수 멀티골 기록할 수 있는 날인데 많이 나오긴 했지만, 자, 양평 오늘 경기 좀 희비가 많이 엇갈릴 수 있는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최종 스코어 2대0 원정팀 양평이 FC 목포를 상대로 2대0 값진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오늘 경기 목포와 양평 모두 쉽지 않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목포는 전반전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 주면서 어느 정도 전반전을 우위에 점한 채로 마쳤었거든요.
그렇죠.
다만 결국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이번 경기도 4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양평은 후반전 이 류수혁 선수가 교체 투입된 이후에 득점을 만들어냈고, 정건욱 선수도 멋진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2대0의 리드를 만들어냈고요. 그 2대0의 리드를 잘 지켜내면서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둥근 보름달 아래에서 펼쳐졌던 두 팀의 대결은 원정팀 양평이 류수혁 선수와 정거